화를 내면 기분도 상하지만 화 때문에 몸도 해칠 수 있는데 감정과 몸은 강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다. 아래 글에서 화가 건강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과 불평하지 않는 방법을 배워보길 바란다. 화, 짜증과 두려움은 심신의 가장 해로운 감정으로 모든 악과 질병의 원인이다. 정확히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사실 여부 확인을 위한 여러 연구가 진행 중이다. 화를 자제하고 더 나은 삶을 살자. 행복한 삶은 고통과 질병을 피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불같은 화를 차분히 가라앉히지 않으면 결국 건강에 반영된다. 화를 피하는 일은 적절한 교육과 긍정적인 태도가 필요하며 건강을 위한 최고의 명약이다. 화를 내면 근육과 관절이 수축하고 혈류는 느려지며 신경과 심혈관, 호르몬의 균형이 무너진다. 또한 혈압과 맥박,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치솟고 뇌활동, 특히 측두엽과 전두엽의 변화가 온다. 필요 이상으로 담즙이 생성되는 것도 문제다. 화가 건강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 화와 짜증 때문에 생기는 질환은 다음과 같다. 부정맥. 화를 내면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심장 발작이나 심장 근육 관련 질병을 촉발할 수 있다. 간 손상, 쓸개 손상도 마찬가지다. 화를 내면 평소보다 많은 담즙이 생성된다. 담즙은 방광으로 배출되는데 화를 내면 방광이 평소보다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 근육통 상사, 애인, 아이 문제, 너무 긴 통근 시간 등으로 화를 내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 아드레날린은 근육통과 경련은 물론 두통을 일으킨다. 어깨, 등, 목은 가장 많이 긴장하는 부위라서 바로 근육통이 온다. 설사. 화를 내면 과민 대장 증후군이 발생해서 대장염이나 설사로 이어진다. 스트레스, 두려움, 긴장. 화는 장운동의 균형을 깬다. 위염화를 내면 가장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 위산역류, 통증, 타는 듯한 느낌 등의 증상이 있다. 자주 화를 내다 보면 위산이 위 점막을 파괴할 수 있으니 화를 잘 내면 위염과 위궤양까지 생길 수 있다. 피부염, 소양증, 이나발진은 화가 주원인일 수 있다. 긴장, 스트레스, 신경과민, 불안과 두려움 등 또 원인이 될 수 있다. 피부 상처에 감염됐을 때 화를 내면 평소보다 덧날 가능성이 크다. 화, 짜증, 그리고 건강. 당연히 화를 더 잘 내는 사람들이 있고 아주 차분한 사람들도 있다. 이러한 감정들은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화에는 여러 종류가 있고 대부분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다. 일련의 사건 때문에 감정을 제어하지 못할 수도 있다. 소리를 지르는 등의 행동은 마음에서 생긴 화를 표출하는 것이다. 또한 화는 위협, 스트레스, 개인이 제어할 수 없는 상황으로 발생하기도 한다. 하지만 화를 억누르는 것은 심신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좋지 않다. 어떻게 하면 화를 자제할 수 있을까?
심리학자들은 자기 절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한다. 바쁜 일상에서 어쩌다 보면 사소한 일에 화를 내게 되는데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보는 쉬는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온 세상이 원망스럽고 자신만을 몰아세운다 고 느낄 때가 있다. 긴 출퇴근 시간, 일상에서의 짜증, 경제적 고민, 연인과의 갈등, 개인사 등이 화의 원인이 되도록 내버려두면 안 된다. 천천히 습관을 바꾸면서 상황을 바꿔보자. 하루에 10분간 마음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니 명상이나 요가, 호흡 운동을 해보자. 또는 간단히 차 한 잔을 마시며 좋은 책을 읽거나 그냥 앉아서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듣는다. 휴식을 위한 이상적인 장소는 마음이 차분해지는 향기로 가득한 깨끗하고 잘 정돈된 방이다. 자연의 소리, 클래식, 명상에 쓰이는 조용한 음악을 튼 다음 눈을 감고 코로 깊이 숨쉬면서 마음을 가라앉히자. 화가 치밀어 오르려는 순간 이 평화로운 감정을 떠올려보자. 또 10부터 거꾸로 세면서 천천히 숨을 쉬는 것도 유용한 방법이다. 공격적인 순간에 분노에 반응하지 않으면 화와 짜증을 가라앉힐 수 있다.